누가 오수아를 찔러서 다치게 했을까요? 병문고등학교 교장과 정해성 사이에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드라마 언더커버하이스쿨 구 화에서는 많은 비밀들이 밝혀질 예정입니다. 그럼 아홉 화 예고편을 공개해 볼게요. 아홉 화 마지막에서 우리는 오수아가 학교 시스템이 아이들을 속이고 일부 선발된 학생들의 성적을 조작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오래된 학교 파일을 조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 오수아는 확실한 증거를 얻게 됩니다. 파일을 조사하던 중 오수아는 학교의 수학교사인 이준호가 서명주 의장과 함께 그 부정행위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수아가 이 확실한 증거를 손에 넣자마자 바로 정해성의 집으로 가기 위해 출발합니다. 하지만 오수아가 정해성의 집에 도착하자 마스크를 쓴 남자가 집 안으로 들어가는 걸 목격하게 됩니다. 가면을 쓴 남자가 칼로 오수아를 공격하려 하고 오수아는 자신을 구하려고 한다. 오수아는 근처에 놓인 막대기로 가면을 쓴 남자를 공격하고 이로 인해 가면을 쓴 남자의 머리에서 피가 나지만 바로 다음 순간 가면을 쓴 남자가 칼로 오수아를 공격한다. 그 마스크 남자는 오수아를 찔러 상처를 입히고는 현장을 떠납니다. 정해성이 집에 돌아와 보니 오수아는 상처를 입고 바닥에 쓰러져 있는 상태입니다. 열화에서는 정해성이 오수아를 병원에 데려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수아의 수술 중 정해성은 병원 밖 벤치에 앉아 매우 긴장하고 걱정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정해성은 오수아를 공격한 마스크 남자를 찾기 위해 자신의 팀원들의 도움을 받습니다. 정해성은 마스크 남자가 떨어뜨린 나무 막대기에 묻은 피를 유전자 검사를 위해 보냅니다. 이를 통해 마스크 남자의 신원을 파악하려는 것입니다. 한편 오수아는 의식을 되찾습니다. 정해성은 오수아가 의식을 되찾은 걸 보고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정해성은 오수아의 손을 잡고 미안해, 이 모든 일이 나 때문이야. 내가 너를 이 임무에 포함시키지 않았더라면 오늘 너는 안전했을 거야 라고 사과합니다. 한편 학교에서는 오수아의 부상 때문에 정해성이 학교에 오지 않고 병원에서 오수아를 돌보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학생들은 오수아와 정해성의 관계에 대해 의심을 품기 시작합니다. 한편 정해성의 팀원은 마스크 남자의 피에 대한 유전자 검사를 완료하고 그 결과 마스크 남자의 신원을 밝혀냅니다. 정해성과 팀원들은 공격자의 신원을 확인하고 충격에 빠집니다. 그 마스크 남자는 바로 오수아의 동료, 즉 병문고등학교 수학교사인 이준호였던 것입니다. 네, 여러분, 수학교사 이준호가 서명주 의장이 그녀의 어두운 일들에 대해 지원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전 에피소드에서 서명주 의장이 어떻게 오수아의 모든 활동을 알게 되었는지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수학교사 이준호가 오수아의 모든 활동을 서명주 의장에게 보고해왔던 것입니다. 이준호는 서명주 의장에게 오수아가 학교에서 학생들의 성적 조작 사건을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수학교사 이준호가 서명주 의장에게 오수아가 정해성의 임무를 돕고 있다는 사실을 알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수학교사 이준호는 정해성과 오수아가 성적 조작 사건을 폭로하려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자신의 비밀이 들킬까봐 긴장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서명주 의장의 지시로 수학교사 이준호는 정해성과 오수아가 수집한 증거를 파괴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전 에피소드에서 봤듯이 수학교사 이준호가 정해성의 집에 들어갔을 때 오수아가 그곳에 도착하고 자신을 구하기 위해 수학교사 이준호는 오수아를 다치게 하고 현장을 떠납니다. 여러분, 서명주 의장은 수학교사 이준호에게 증거를 파괴하라고만 지시했지 아무도 죽이라고 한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학교사 이준호가 오수아를 공격하면서 서명주 의장은 자신의 계획이 전부 실패할까봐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명주 의장은 수학교사 이준호를 안전한 곳에 숨깁니다. 그리고 이제 정해성이 유전자 검사 결과 오수아가 수학교사 이준호에게 공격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그는 이 모든 일이 서명주 의장에 의해 이루어진 것임을 빠르게 파악합니다. 그래서 정해성은 분노를 느끼며 서명주 의장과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학교로 갑니다. 정해성은 분노한 채 서명주 의장의 사무실에 뛰어들며 말합니다. 이건 해서는 안 될 일이었어요. 서명주 의장은 무고한 척하며 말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돼요. 정해성은 화가 나서 말합니다. 이런 드라마 그만해요. 나는 내가 당신의 지시로 금을 찾는 임무를 맡았다는 걸 알아요. 정해성은 질문을 던지며 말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가 이해가 안 가요. 왜 저를 선택한 거죠? 왜 저를 이 임무에? 서명주 의장은 악마 같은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당신은 당신 아버지처럼 똑똑하니까요. 당신 아버지만큼 영리하니까요. 서명주 의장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나는 당신이 그 금을 찾을 능력이 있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당신은 쓸데없는 것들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죠. 서명주 의장은 이어서 말합니다. 하지만 결국 당신은 당신 아버지와 똑같은 실수를 했어요. 왜 성적 조작 사건에 끼어들었죠? 서명주 위원장은 당신 아버지도 한 번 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당신처럼 마크 사기 스캔들을 폭로하고 싶었던 겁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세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정해성은 무릎이 풀립니다.
이제 정해성은 서명주 의장이 자신의 아버지의 실종 뒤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정해성은 현재 증거가 없고 수학교사 이준호도 학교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정해성은 일단 조용히 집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정해성은 오랫동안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는 다시 수학교사 이준호를 찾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수학교사 이준호를 찾아야만 서명주 의장의 비밀을 밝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명주 의장의 활동을 감시하기 위해 정해성은 서명주 의장의 채 추적기를 설치했고 그 후 서명주 의장의 차를 따라갑니다. 서명주 회장의 차가 조용한 곳에 멈췄지만 서명주 회장 대신 서명주 회장의 운전자, 아니 학교의 회장 박재문이 차에서 내렸다. 학교장 박재문은 수학선생님 이준호를 죽이기 위해 이 조용한 곳에 왔다. 박재문 회장은 수학선생님 이준호를 죽이려 하는데 정해성이 개입해 학교장 박재문을 막으려 한다. 학교장 박재문과 정해성 사이에 치열한 싸움이 시작된다. 학교장 박재문은 싸움에 매우 능숙하기 때문에 정해성을 압도하고 있었다. 하지만 정해성 역시 유능한 요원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매번 학교장 박재문에게 도전한다. 그럼 친구들, 정해성이 학교장 박재문을 이기고 수학선생님 이준호를 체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홉 화 전체가 공개된 후에야 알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